적 없는 수덕사에 밤은 깊은데 지금은 낯설은 나그네 되어 700리 고향길을 찾아왔다고 못 본 채 말아, 못 본 채 말아 안겨주렴. 파란 잎이 휘날리는 산마루 덕에.
들어가지 내 바지는 나팔 바지 나팔 바지 밤새고 나요 아무도 못 말려. Everybody 날라래 들을 파래 분위기 밀어들게 되지 않아. 걱정은 옆집게 놔줘버려. 에너지 모아 모아서 파도 한 잔 돌리고 신나면 허리 돌리고 우주 shut up and let it go. 틀린 게 아니야 다른 것뿐이야. 판단을 하지마 그냥 느끼라니까. 다르다고 틀리다고 하지 말라 말씀이야. 임마 임마 하지마 듣는 이마 기분 나빠 임마. 내 신발은 광이 나지 내 여자는 쌈박하지 내 어깨 뽕 들어가지 내 바지는 나팔 바지 나팔 바지 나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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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바지는 나팔 바지 나팔 바지 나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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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나팔 나팔 밤새고 가요 아무도 못 말려. Everybody 날라래 들을 파래 분위기 살려 어머 사람 살려. Let's give it up, live it up, baby. 나라 나라 나팔 바지.
나도 몰래 이별 얘기했던 지난 내 잘못을 용서해줘.
돌아와 나에게 돌아와 돌아와 나에게 모든 내가 잘못했어. 꽃피는 유달산아 꽃을 따던 영산강 노래하던 종가가. 꽃피는 유달산아 꽃을 따던 그리움을 못 잊어서 천리길을 왔건만 안개 낀 삼학도에 물새들도 자는 그리워서 서러워서 불러보는 옛 노래 님이여 들으시나 못 들으시나 영산강 말해다오 말 좀 해다오. 꽃피는 유달산아 꽃을 따던 꽃피는 유달산아 꽃을 따던 영산강 노래하던 종가가 그리워서 서러워서 불러보는 옛 노래 님이여 들으시나 못 들으시나 영산강.
말해다오. 말 좀 해다오.
꽃피는 유달산아 꽃을 따던 춘자 영산강 노래하던 종각아
그리움을 못 잊어서 천리길을 왔건만 님들은.
아, 예, 안녕하십니까, 땡깡입니다. 아, 오랜만이죠. 아우, 제가 3일에 한 번씩 올린다는 것이, 요즘 비도 많이 오고 눈도 많이 오고, 아, 굉장히 저 바빴습니다. 힘들기도 힘들었지만 바빴어요. 예, 여기가 지금 다른 데서 지금 찍고 싶은데 제가 시간이 좀 많이 없어가지고, 사무실 근처에서 좀 찍다 보니까, 자, 이렇게 공터가 왔습니다. 공터 왔어요. 공터 왔어요. 공터 왔어요. 공터가 왔어요. 자, 공터 왔습니다. 지금 이런 분위기인데요. 자, 제가 이번에는 RC카 영상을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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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십시오. 자, 보이게. 이 정도면 잘 보이시죠? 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아이고, 죽겠네. 예. 일단은 열고요. 이 RC카 수리가 이렇게 완벽하게 다 끝났습니다. 예, 완벽하게 다 수리가 끝났어요. 수리 영상도 나중에 어떻게 수리가 되는지 굉장히 알고 나면 간단한데 어떻게 수리가 되는지 이걸 좀 전반적으로 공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건 나중 문제고요. 일단은 수리가 됐으니까 잘 가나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오. 한번 잘 가나 보겠습니다. 잘 가야 될 텐데. 비가 올라 그러냐? 하늘이 별로 안 도와주네.
전원을 켜고 여기도 전원을 켜겠습니다. 이제는 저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 한번 쭉쭉 한번 달려볼까 합니다. 자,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요렇게 완벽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다가요, 지금 비가 한 방울씩 들긴 한데, 자, 요것을 한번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끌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다가 요걸 하나 달았어요. 추접스럽게 하나 달아봤습니다. 후이. 나중에 이것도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요. 단점을 제가 어떻게 하면 좀 보완할 것인가. 이걸로 나중에 시작을 한번 여기 가득 실어가지고 한번 뭐 쌀 두 푸대 한 40kg도 한번 실어보겠습니다. 지금 빈차인데 한번 가볼게요. <laughs> 이게 지금 약간 덜 만들어서 그러는데.
이렇게 완벽하게 시장도 잘 볼 수 있겠다 싶습니다. 저것을 제가 지금 보완할 점이 뒤에 약간 있는 것 같아요. 후진했을 때 뭔가 이렇게 이렇게 싹 꼬인다 그럴까요? 그거 자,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것이 약간 이제 이렇게 뒤로 연결이 이렇게 됐을 때 얘가 이렇게 꼬였을 때 이 상태에서만 꼬여야 되는데 완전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요걸 요렇게 안 되게끔 뭔가 삼각 지지대가 필요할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그것은 조금 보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것만 문제 없으면 쌀 50kg, 100kg 문제 없습니다. 힘이 넘쳐나요. 왜냐? 이 바퀴가 요렇게 늘어나거든요. 이 바퀴가 얼마나 빠르냐면요. 바퀴가 얼마나 빠르냐? 아이고 죽겠네. 또 보여드리려면 또 무릎 꿇어야 돼. 자, 이 바퀴가 얼마나 늘어난가 볼게요. 이거 다쳐요, 잘못하면. 그래서 애들한테 이걸 절대 주면 안 되죠. 애들이 갖고 놀고 싶다고 주면 큰일 납니다. 자, 보십시오. 바퀴가 이렇게 늘어납니다. 예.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애기들이 가지고 논다 그러면 이건 어른용 장난감이죠. 자, 어른용 장난감이죠. 그래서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아, 지금 비가 올라 그래요. 끄고 잠깐만요. 예, 제가 지금 이게 요즘엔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져요. 뭐든지요, 오디오든 기계든 굉장히 단순하게 연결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제 성능하고 고장률이 없어요. 기술이 부족했을 때 아주 복잡해지는 거예요. 근데 기술이 좋아져서 굉장히 예전보다 단순해요. 이 엔진 있고요, 나머지 동력 부분 연결돼 가지고 그냥 갖다 쓰시는 거예요. 어쨌든 이 순정 그 모터가요, 좀 내구성이 좀 떨어지는 걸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몰라가지고 처음엔 요걸 순정으로 했는데 지금은 잘 가요. 근데 제가 아무리 조심히 갖고 온다 그래도 한 몇 개월 못 갖고 놀 것 같습니다. 더 세게 갖고 놀면 1개월도 못 갖고 놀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 안에 있는 그 동력 부분, 그 부분이 마모가 되게끔 돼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을 좀 제가 아주 좀 내구성이 강한 걸로 좀 순정이 아니라 약간 좀 개조된 거, 그런 비싼 걸로 나중에 제가 꽂아보고요. 성능도 얘가 시속 한 8에서 90km 되는데요. 이 모터 엔진을 갈아버리면 100km 이상, 120km까지. 제가 해보니까 하나부터 10까지 돈이에요. 예, 요런 것까지. 예? 다 돈이야. 돈 많으면 이런 거 사면 되지. 근데 이제 제가 해보니까요, 사는 거는 좀 비추천이고 나중엔 직접 다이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쇠를 깎아가지고 만들면 돼요. 얘는 어차피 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진짜 중요한 부속뿐만 아니라 부속만 빼놓고 나머지 이런 날개 부분 이런 것은 이제 멋스러우니까 제조사에 나온 걸 이제 쓰면 되는데, 결과적으로 이런 부분 뭐가 하나 깨졌다? 그런 것을 만들어서 직접 쑤셔버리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간단하게 RC카를 여러분한테 성능 시장 보는 거 아까처럼 그렇게 100km 나중에 이제 한번 싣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